지금 홍합탕을 끓이고 있고요. 홍합 알맹이만 이제 걸러내서 빼서 이제 미역을 넣고서 홍합 미역국을 한번 끓여보려고 합니다. 홍합 삶은 물에 지금 미역을 넣고 팔팔 끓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홍합을 다 깠습니다. 근데 홍합이 그렇게 알맹이가 실하진 않네요. 이제 넣어볼까요? 과연 맛이 어떨지 매우 궁금합니다. 가족들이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네요. 국물까지 알뜰하게 넣고 끓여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어요. 지금 홍합 끓인 물에, 홍합 삶은 물에 미역 그리고 홍합 알갱이 이거 넣고 아무것도 안 넣었거든요. 근데 간도 괜찮고 시원한 맛이, 홍합의 그 국물에 시원한 맛이 나고, 조미료 뭐 하나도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싱거울 수도 있으니 싱거우시면은 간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맛있게 드세요.